다시 트럼프의 생명을 위협하는 자들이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안보를 담당했던 언론인과 저술가들이 그 주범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트럼프의 퇴임 이후에도 그의 정치적 영향력을 막기 위해 모의해 오고 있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들의 목표가 무엇인지, 그들의 정체가 무엇인지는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러한 악의적인 계획이 계속되는 한 트럼프의 안전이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현재 관련 당국들은 사건의 배경을 철저히 수사 중에 있으며 이들을 적발하여 트럼프의 생명을 지키고 국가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들에 대한 추가 정보와 조치 결과에 대한 소식이 기대되는 시점입니다. 만약 그들의 정체가 밝혀지게 된다면 이는 미국 정치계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함께 이 문제에 대해 더 많은 논의와 주목을 기울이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 모의를 파헤치고 더 이상의 위협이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